이번 시간에는 불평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등한 걸 좋아합니다. 평등을 추구하는데 자발적으로 불평등을 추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의아할 수 있겠지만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자, 가정을 해봅시다. 학교 교실에 앉아 있는데 선생님이 나만 콕 집어서 야, 너는 1시간 일찍 등교해. 그리고 1시간 늦게 하교해. 그 시간을 한시도 집중을 잃지 말고 공부를 해. 딱 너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선생님 그거 너무 불평등합니다. 왜 저만 그렇게 해야 됩니까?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겠죠. 훈련소에 갔는데 조교님이 훈련병 일로 나와보세요. 당신은 새벽 6시에 여기 집합합니다. 그리고 일과가 끝난 뒤에도 여기에 집합합니다. 그리고 운동장을 50바퀴씩 뜁니다. 아, 조교님 그거 불평등합니다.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겠죠. 여기서 선생님을 빼고 조교님을 빼봅시다. 만약 자발적으로 내가 그렇게 했다고 합시다. 다른 사람들보다 1시간 더, 또 1시간 더, 일찍, 늦게. 이런 시간이 하루하루 계속 쌓인다고 봅시다. 불평등한 하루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노력하고 더 힘든 하루가 하루하루 쌓인다고 봅시다. 365일 정도만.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요? 그 교실 내에서는 아마 최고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 훈련소 내에서는 아마 최고가 되어 있을 겁니다. 달리 말해서 자발적으로 불평등을 감내하는 능력이 있다면 당신은 더 나은 인생을 살 수 있는 겁니다.